안녕하세요. 오늘도 남이쿡TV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일반 계란말이 말고 명란을 활용한 계란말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재료부터 한번 볼까요? 자, 오늘 계란말이기 때문에 계란 준비했는데, 이제 계란을 보통 한꺼번에 깨서 하면 한 두 개 정도를 계란말이를 한다? 그러면 이제 한 번 정도는 또 두툼하게 되고 한 번 정도는 또 얇게 되고 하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요렇게 두 종류를 할 거기 때문에 나눠 놨습니다. 하나당 3개씩 계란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명란은 2개 정도 준비를 했고, 여기 있는 그냥 마늘, 참기름, 맛술은 요 하나는 그냥 버전, 하나는 무쳐서 속에 넣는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는 그냥 그대로 잘라서 첫 번째 버전, 두 번째는 하나는 알만 빼서 무쳐서 얻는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자, 하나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세로로 잘라서 넣을 거고요. 하나는 자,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알만 뺄 거거든요. 요거 무치겠습니다. 알만 빼서. 자, 여기에 맛술 반 스푼 정도만, 작은 스푼입니다. 마늘, 왜냐면 요거 양이 적어서. 그 다음에 참기름도 요렇게만 넣고 그냥 무쳐주시면 되거든요. 살살 묻히셔서 요렇게 묻히셔서 계란말이 안에 넣도록 할게요. 네, 자, 계란말이는 기름 조절하고 불 조절이 제일 생명이거든요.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넉넉하게 부어주시고 얘를 닦아내야 돼요. 자, 요거 키친타올 이용해서 접고 또 접고 이렇게 접어서 이래 가지고 이렇게 닦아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많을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따로 내주시고, 맨 요거 그대로 쓸 거거든요. 요 떨어냈는 거 그대로 쓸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기름을 둘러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여러 번 나눠서 넣을 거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약간 익었을 때 얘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익어야 돼요. 안 익으면, 그리고 불 무조건 최고 낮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쭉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자, 뭐 해야 돼요? 기름 발라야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주시고, 여기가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요것도 또 익어야 또 접을 수 있거든요. 적당히 좀 익으면 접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또 익으면 이렇게 말아주시고요. 또 이렇게 말아주시고, 또 이렇게 말아주시고, 다 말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또 기름 발라야죠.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요 마지막 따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기다렸다가 마지막 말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요거 요렇게 흐트러져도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게, 어차피 요렇게 굴려가면서 옆부분 다 익혀야 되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요거 요렇게 세워서 옆면 한번 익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이쪽 옆면 익혀 볼게요. 자, 다 됐습니다. 자, 요렇게 완성됐거든요. 이제 식으면 자르면 되고요. 나머지 남아있는 거, 요 아까 명란을 무침 요거 조금 전처럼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계란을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 두 번째 버전 명란 무침 요거 깔아주도록 할게요. 요렇게. 그리고 계란에는 특별히 간을 안 합니다. 이 명란 자체가 간이 돼 있어서 제가 따로 간을 하진 않을게요. 자, 이제 요거 앞에 것처럼 그대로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조금 더 익어야 되는데 익고 나면 또 말고 말고 또 계란 부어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 두 가지 버전 완성됐거든요. 이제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이게 처음에 통으로 넣었던 건데요. 한번 잘라 볼게요. 자르고 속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한번 세워볼까요? 자, 요 알이 속이 꽉 찼잖아요. 이렇게 할게요. 두 번째 버전 무쳐서 넣은 건데요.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 참기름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네, 오늘 명란 활용한 계란말이 두 가지 버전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먹어본 결과 요렇게 통으로 들어갔는 게 훨씬 더 식감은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알을 묻혀서 넣은 건 고소한 건 훨씬 고소해요. 이제 자기의 기호에 따라서 만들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반찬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